천국에서 보내온 꽃다발. 이종수. 태영 씨의 아내가 암투병을 하다가 세상을 떠난 지도 벌써 삼 개월여. 오늘은 아내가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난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태영 씨의 생일이지만 아내가 없는 생일 아침은 쓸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태영 씨 홀로 있는 빈 방에 휑하니 걸려있는 짜다만 조끼를 바라다 보니 병실에서 열심히 뜨개질하던 아내의 목소리가 옆에서 들리는 듯 했습니다.
여보, 내가 예쁘게 조끼를 짜서 당신 생일날 선물해 줄 거예요.
매사에 긍정적이었던 아내는 병원에 입원해 있던 어느 날 갑자기 태영 씨의 조끼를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미 암말기 판정을 받았던 아내는 온몸에서 힘이 빠져 나가기 시작했지만 굳이 자리에서 일어나 힘겹게 한 바늘 한 바늘 뜨개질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보, 당신 그렇게 힘들게 조끼를 짜주지 않아도 당신 마음 잘 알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누워있도록 해요.
아니에요. 나 아직 멀쩡해요. 그리고 내가 하늘나라로 떠나고 난 뒤 내 흔적 하나는 남겨놓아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신은 생일날마다 내가 짜준 조끼를 입으면서 날 기억해 줘야 해요. 알았죠? <laughs>
아내는 그렇게 애써 웃어가며 마지막 힘을 다해 뜨개질을 했지만 결국 조끼를 완성하지 못한 채 어느 날 허무하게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뜨다만 조끼는 벽 한쪽에 걸려 아내에 대한 추억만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간밤에 아내와 조끼 생각에 잠 한숨 못 잔 태영 씨는 날이 밝기도 전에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 태영 씨의 생일을 맞아 하늘나라에 있는 아내가 얼마나 가슴 아파할까 하는 생각에 납골당에라도 가서 아내를 위로해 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내의 유골함은 태영 씨를 반겨주지도 않고 잘 있었느냐는 말도 한마디 없이 태영 씨를 외면하는 것 같아 마음만 더 아팠습니다. 힘없이 발길을 돌려 집으로 돌아온 태영 씨는 아침도 먹지 못한 데다 한꺼번에 잠이 밀려오는 바람에 소파에 누워 잠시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잤을까? 갑자기 초인종 소리에 잠이 깬 태영 씨가 문을 열어보니 누가 보냈는지 축 생일이라고 쓰인 리본과 함께 꽃다발이 배달되어 왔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에게 생일 축하 꽃다발을 보낼 만한 사람이 떠오르지 않아 태영 씨가 물었습니다. 혹시 잘못 배달 오신 것 아닌가요? 저한테는 꽃배달 보낼 만한 사람이 없는데요. 그러세요? 김태용 씨 맞으시죠? 네, 이름은 맞습니다만. 어, 그럼 주소도 맞고 어, 제가 바로 찾아온 것이 맞네요. 여기 생일 축하 카드가 있으니 꺼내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 꽃다발을 누가 보냈는지 알 수 있겠죠? 태용 씨는 꽃배달원의 그 말을 듣자마자 꽃다발 속에 들어있던 카드를 얼른 꺼내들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낯익은 글씨가 한자 한자 또박또박 적혀 있었는데 그 글씨는 놀랍게도 이미 하늘나라에 가 있는 아내의 글씨가 분명했습니다. 태용 씨는 마치 죽은 아내가 다시 살아나기라도 한 것 같은 반가운 마음에 떨리는 입술로 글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오늘이 당신 생일인데 미역국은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다시 일어나 조끼를 완성해서 당신 생일날 선물로 드리고 싶었지만 그게 사람 뜻대로 되지를 않네요. 그리고 오늘 당신 혼자 쓸쓸히 생일을 맞을 것을 생각하니 제 마음이 너무 아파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생일 축하 꽃다발을 보내드리니 이것이라도 받고 한번 활짝 웃어보세요. 당신의 그 웃는 모습을 하늘나라에서 지켜볼 거예요. 멀고 먼 하늘나라에서 당신의 아내 드림.
태용 씨는 아내의 말대로 웃어보려 했지만 웃음 대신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꽃다발은 아내가 세상을 떠나기 전 태영 씨의 생일에 맞춰 미리 꽃집에 예약을 해놓았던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조끼를 완성하지 못할 것을 예감한 아내는 조끼 대신 이 꽃다발로 남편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이 너무 보고 싶어요.
꽃다발 속에서는 생전의 아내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태영 씨는 멀고 먼 하늘나라에서 배달된 그 꽃다발을 가슴에 끌어안은 채 한참 동안을 소리내어 울었습니다.